안녕하세요, 티브이데일리 독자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셋, 투 비어 에이스. 안녕하세요, 에이스입니다. <laughs> 어, 일단은 뭐 오랜만에 또 컴백한 거여가지고 딱 이 주 차인데 너무 신날 때죠 지금. 뭔가 팬분들과 만날 그런 일도 너무 많고, 그리고 무엇보다 조금 안 보여줬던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기회가 생겨서 그게 가장 좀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안 해본 컨텐츠들도 많이 찍게 돼서 되게 재밌게 활동기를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또 삐딱선 반응이 좀 어떤가요, 멤버들?
아, 또 진짜 엄청 뜨거운 것 같습니다.
어, 뜨겁나요?
네, 팬분들이 뭔가 힙합 장르에서 이렇게 좋아하실 줄 몰랐는데, 어우,
네. 어.
팬분들께서 저희한테 에이스야 됐다 <laughs> 이런 말을 할 정도로 되게 저희한테 삐딱선에 대한 반응은 일단은 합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바로 <clears throat> 이번에 이제 나온 저희의 신규 앨범 Undercover The Mad Squad라는 앨범인데요. 어, 이 앨범은 이제 지난 저희가 지난 오월에 발매했던 이제 언더커버 앨범의 연장선 앨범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또 Mad Squad라고 어, 뭔가 정의로운 괴짜들, 약간 정의로운 악당들, 정의로운 악동들이라는 이번 컨셉으로 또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 따이, 타이틀곡 이제 삐딱선을 선두로 이제 첫 번째 트랙 Escape, 정말 또 리아 안무가 리아킴 선생님과 굉장히 멋진 퍼포먼스를 함께 또 만들어낸 곡이 있고요. 또 세 번째 트로, 트랙으로는 Slow Dive. 이 Slow Dive라는 곡은 아 보여드려야 되나? 이렇게 어, 일단은 <clears throat> 보시면 이렇게 또 씨디가 같이 동봉이 돼 있고요. 좀 천천히 보여드리자면 이번에 좀 멤버들의 사진이 어, 또 너무 잘 나왔어요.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에이스 멤버들이 아니었습니다. 와, 기가 막힙니다. 와, 와우씨. 제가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는 헤어 컬러예요. 잔디컷이라고 제가 별명 붙여줬는데 뭔가 잔디색이랑 비슷해가지고 뭔가 다들 다른 사람이 됐더라고요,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찬 씨도 뭐, 찬 씨도 입술에다가 또 이렇게 입지를 또 해가지고 뭐 동훈 씨는 허, 동훈 씨 어떻게 사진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아기 강지 같아요.
아기 강시. 저 약간 도깨비 같아요. 아기 도깨비.
아기 느낌.
그리고 이제 멤버들이 이렇게 단체가 있고 제 사진은 어디 갔죠? 네, 제 사진. 아, 제 사진 여기 있네요. 제 사진까지 이렇게 또 제가 아닌 저의 모습이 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각자 멤버들의 사진이 이렇게 좀 많이 담겨 있고 앨범 안에는 또 이렇게 좀 두 번째 콘셉트의 사진들이 또 담겨 있습니다.
포카 유찬.
아, 포토카드는 유찬 씨가 나왔네요. 네, 기자님 축하드립니다.
어, 꽝.
네, 아, 꽝, 꽝입니다.
탈락 탈락.
네.
꽝 꽝 꽝인가요?
자, 어쨌든 간에 이번 앨범에 또 아까 좀 말씀을 좀 이어서 드릴게요. 세 번째 트랙, Slow Dive. 네, Slow Dive라는 곡은 어, 정말로 일단 섹시한 퍼포먼스가 또 함께 준비된 곡이에요. 약간 떠나간 연인, 떠나갈 연인? 약간 좀 약간 연인과 좀 그런 슬픈 관계를 이제 또 표현한 곡인데 또 퍼포먼스 함께 보시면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 트랙 나쁜 말. 이 나쁜 말이라는 곡은 또 가사가 이 노래도 좀 가사가 좀 슬픈 곡이에요. 좀 이제 뭔가 연인과 이제 이별을 직감하고 뭔가 연인에게 하는 말들이 모두 나쁜 말처럼 이렇게 표현이 되는 그런 이제 이야기를 가사로 담아서 이렇게 또 애절하게 부른 곡인데 이 노래는 사실 멤버들이 가장 최애곡으로 뽑은 또 트랙이어서 여러분들도 들어보시면 또 와닿으실 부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트랙 홀리데이. 아, 이 트랙을 좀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많아요. 홀리데이는 저희가 또 지금 방영이 되고 있는 이제 에이스와 함께 추자라는 또 리얼리티 프로그램의 주제곡으로도 이렇게 또 들어가 있어서 이 프로그램을 보시면서 많이 들을 수 있는 곡인데 저희가 또 그 추자도라는 곳에서 바다를 보면서 직접 멤버들이 멤버들이 가사를 또 이렇게 작사에 참여를 하게 돼서 여러분들 또 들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Take Me Higher 이제 컴플리트 버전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거는 사실 저희가 Take Me Higher 원래 incomplete 버전이죠. 네 명 버전을 미리 냈었어요. 그래서 활동을 했었습니다, 작년에. 근데 이번에 그 당시에 이제 찬 씨가 그 당시에 이제 찬 씨가 함께하지 못했어서 네 명 버전만 냈었는데 이번에 다섯 명 버전으로 이제 컴플리트 버전으로 다시 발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여섯 곡이 수록되어 있는 이 Undercover The Mad Squad 여러분들 꼭 직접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 이번에 이, 이 보시면은 여기 매드에 빨갛게 주, 그 색깔이 들어가 있죠?
<laughs> 네. 네.
제가 지었습니다.
아.
아, 편집.
네.
<laughs>
아, 그 뭐지? 그 이게 스쿼, 그러니까 the 땡땡 스쿼드라고 되게 그냥 일단 보기가 있었고 그 땡땡에 뭐가 들어갈지 이렇게 대표님이 예시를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뭐 라이엇도 있었고 되게 많았는데 약간 제가 생각했을 때 뭔가 저희 에이스는 뭔가 매드한 느낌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약간 좀 무대에서 약간 좀 이렇게 확 하고 미치는 좀 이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아, 매드가 어떨까 해서 이제 보냈는데 당첨이 됐더라고요.
제일 그 보편적이고 쉬운 단어였던 것 같아요. 다들 좀 어려운 단어가 많았었거든요. 근데 찬이가 제시한 게 되게 되게 딱 봐도 쉬운 단어, 되게 눈에 딱 들어온 단어여가지고 딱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요즘 아, 감사합니다.
좋아요. 와.
네, 티브이데일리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초이스 여러분, 어, 이렇게 또 이번에 에이스가 삐딱선으로 또 컴백을 하게 됐는데요. 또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세계적으로 많은 분들이 또 응원을 해주셔서 정말 하루하루 든든하게 힘을 내면서 열심히 활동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에이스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럼 지금까지 에이스였습니다. 셋, To be your 에이스. 감사합니다.